연장, 초과, 근로수당 부정수급자 해고는 정당한거죠? 근로기준법 제56조 연장 야간 및 휴일 근로에 대하여 통상임금의 50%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산임금제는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에 따른 근로자의 건강 및 문화생활의 침식을 경제적으로 보상하기 위하여 설정된 것으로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의 사용자라면 해당 근로에 대한 추가수당 지급에 법적인 의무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간혹 이러한 가산임금제를 악용하여 실제로 수행하지도 않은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를 허위로 입력하여 해당 수당을 부당하게 지급받는 근로자들이 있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일반 기업에서도 근로자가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 수당을 허위로 청구하여 수령한 것이 입증되면 이는 정당한 징계사유가 됩니다. 다만, 실무적으로 관련 사건의 쟁점은 징계양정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해당 비위행위가 취업규칙 내 징계규정상 징계해고가 가능한 사안이라 하더라도 근로자가 징계양정 과도를 주장하며 법적 다툼으로 확대된다면 사안에 따라 사용자의 징계재량권 일탈 남용으로 판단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징계양정은 신중하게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로자에 대한 징계양정이 정당한지 여부, 근로자가 실제 수당을 부정수령한 횟수나 기간, 총 금액, 고의성, 징계가 이루어지기 전에 사용자의 교육이나 실제 연장근로와 관련한 관리감독이 이루어졌는지 여부, 징계형평성, 근로자의 징계 이력 등 여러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근로자는 연장근로수당 부정수급을 사유로 징계해고 처분을 받게 되자 징계양정이 과도하다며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징계 사유가 인정되고 징계양정이 적정하며 징계 절차가 적법하므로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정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징계 사유의 존재 여부. 근로자가 이 사건 이전에 근태 입력으로 주의를 받고도 총 77회 연장근로 시간을 허위로 입력하고 연장근로수당을 부정수급한 사실이 인정되므로 징계 사유는 정당하다. 나. 징계양정의 적정성 여부. 첫 번째, 근로자의 행위가 상당 기간 반복적 의도적으로 이루어진 점. 두 번째, 횡령이나 배임은 형사상 범죄 행위로서 그 액수의 과다를 불문하고 비위행위의 정도가 결코 가볍다고 볼 수 없는 점. 세 번째, 배임 또는 기만 등 비위행위에 대해서 징계해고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점. 네 번째, 근로자는 근태관리자로서 모범을 보여야 함에도 사용자로부터 주의를 받고도 반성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은폐하기 위해 다른 직원의 사원증까지 사용하여 총 77회 지속적 반복적으로 허위 근태를 입력한 점. 사용자가 근로자를 징계해고한 것은 징계사유에 비해 그 양정이 과하다고 볼 수 없다. 다. 징계 절차의 적법성 여부. 사용자가 징계위원회를 개최하고 근로자에게 소명의 기회를 부여하는 등 징계 절차에 하자가 없다.
초심은 근로자가 사용자의 주의를 받고도 반성하지 않고 허위근태를 입력하는 등 기업 질서를 훼손하였으므로 해고의 징계양정은 적정하다고 판정한 바 있습니다. 재심판정단도 근로자의 행위가 상당 기간 반복적이고 의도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지적하며 관련 행위는 형사상 범죄행위로서 그 액수의 과다를 불문하고 비위의 정도가 결코 가볍다고 볼 수 없는 점, 사규에도 당해 비위행위는 징계해고 대상으로 규정되어 있는 점, 근로자가 근태관리자로서 모범을 보여야 할 지위에 있는 점 등을 종합하여 징계해고는 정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비위행위는 그 금액이 크냐 작냐의 문제라기보다 근로관계의 신뢰가 훼손될 수 있는 사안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이는 나아가 형법상 사기, 횡령, 배임 등의 범죄로도 다뤄질 가능성도 있는 바, 근로자들은 관련 행위에 대한 경각심을 갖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것입니다. 각종 수당의 부정수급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